안녕 안녕. 방금 자고 일어났어. 존나 힘들어. 오늘 회사도 조퇴했어. 조퇴하고 잤어. 근데 병이 알 수밖에 없는 게 어제 방송 끝나고 편집하고 그래서 1시간 자고 출근했거든요. 근데 출근해서 씨발 뒤질 것 같은겨. 콧물이 무슨 양쪽에서 무슨 나이아가라 폭포 마냥 바로 나오는데 아우 죽은 줄 알았어 진짜. 엉덩이 주사 아팠어요? 야, 나 엉덩이 주사 성인 되고 처음 맞아봤다? 나 엉덩이 주사 성인 되고 처음 맞아봤어. 근데 이게 부끄러운 거야. 근데 성인 되고 처음 맞잖아. 뭐 중고딩 때는 그냥 그러니 하고 맞았는데 엉덩이 주사를 8만 유튜버의 엉덩이를 <laughs> 뿡! 아니 놔준대. 그래서 아 그래요 이러고 멀뚱멀뚱 서 있었더니 주사실로 들어오래. 근데 내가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뻘쭘뻘쭘 있었단 말이야. 이게 내가 있잖아, 뭔가 간호사 두 분 이러고 이렇게 하고 계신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남대문 열고 있으니까 아 뭔가 좀 이상 <laughs> 뭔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래갖고 이렇게 하다가 뒤로 쓱 돌아갔고 이렇게 남대문 살짝 이렇게 열고 이러고 있는데 침대 위에 막 뭐가 올라가 있는 거야. 아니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막 의상 막 무슨 수술 가운 같은 거 막 이렇게 있고 여기 막 수건 같은 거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내가 아니 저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이랬더니 간호사분이 이거를 그냥 치워주는 것도 아니고 씨발 이렇게 밀어 그냥. <laughs> 존나 어이없어가지고 이거 밀더니 그냥 올라가세요. 그냥 엎드리셔도 돼요 이러는 거야. <laughs> 나보고 이렇게 엎드리래. <laughs> 나보고 씨발 이렇게 엎드리래. 그냥 엎드려 계셔도 돼요 이러는 거야. 저기 이렇게 치워놓고서는 그림이 존나 이상하잖아요. 나보고 씨발 이러고 맞으래. 이러고 바지 까고 이러고 맞으라는 거야. 이게 씨발 말이 돼요? 아 원래 이렇게 맞아요? 원래 이렇게 맞아? 이 측면으로 보면은 이래요. 측면으로 보면은 침대 이러고 주사를 맞는다고? 아니 이러라는 거야 나보고. 아니 어떻게 그래. 어우 수치스럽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어거지로 누웠어. 어거지로 이렇게 엎드리진 않았고 이렇게 누웠어. 이렇게 여기 이제 가운이랑 수건 같은 거 막 이렇게 한쪽으로 치워놓고 이렇게 있고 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웠어. 대각선으로 엉덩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웠어. 이렇게 눕고 아 나는 누워서 맞아야 돼. 무조건 누워서 맞아야 돼. 아니 원래 누워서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정상이야 그럼 씨발? 니들 이게 정상이야? 니들 이렇게 이게 정상이야? 내가 이상한 거야? 상체 세우고 맞는다고? 이것도 뭔 개소리야. 그럼 벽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무슨 일본 벽치기 하듯이 이렇게 막 이렇게 벽치기 하듯이 이렇게 이러고 쳐맞아 너네? 이거 더 병신 같잖아. 간호사분은 그러면은 쭈그려 앉아가지고 주사를 놔주셔. 그러면은 이렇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아니잖아. 보통 누워서 맞는 게 맞지 않아? 너네 누워서 안 맞아 그러면은? 뭐 너네 뭐 물구나무 서기 아니 씨발? 어? 물구나무 서기 아니야 너네? 이렇게 해갖고 엉덩이 볼록 이러고 물구나무 서기에서 맞니? 야 간호사 서서 쓰겠네 그러면은. 아 시야가 맞는구나 물구나무 서기라면은. 아 물구나무를 섰어야 되는구나 내가 그러면.
내 잘못이네. 내 잘못이야. 내 물구나무를 못 썼네 내가. 어? 내가 코감기 때문에 아픈 나머지 내가 물구나무를 못 썼네 내가. 여러분 시야가 맞네요. 여러분 시야가 맞아요. 이렇게 편하게 드시면 되겠네. 내 잘못이네. <laughs> 씨발. 뿡! 상체를 20도만 숙이고 엉덩이 살짝 까주면 된다고? 이러고 맞는다고? 무슨 씨발 맥심 화보 찍어요? 존나 이상하잖아. 눕는 게 낫지. 아니 그럼 침대가 왜 있어? 그러면 주사실에 침대가 왜 있어? 어린이들? 거기 누우라고 있는 거예요. 아, 씨, 기다려봐. 1번 누워서, 2번 기대서. 투표해.
A few moments later.
씨발 비슷하네! 나 이상한 사람 만들니 비슷하네! 지들 누워서 맞으면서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어. 아니 돌을 안 던진 게 문제가 아니고 님들도 누워서 맞으면 저를 변호를 해줘야죠. 방관도 죄예요. 어? 기대서 맞는 파드에 나한테 뭐라 그러면 누워서 맞는 여러분들이 변호를 해줘야지. 가만히 있으면 앉아서 있다가 투표할 때만 이렇게 쏘 이렇게 누른다고? 어? 여하튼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가지고 바지를 내렸어. 바지를 내렸는데 이게 어디까지 내려야 되는지가 또 애매하더라고. 주사를 오랜만에 맞으니까 어디까지 내려야지 모르겠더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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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갖고 엉덩이 반만 나오게, 최대한 앞부분이 안 내려가게, 측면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바지가 이렇게 되게. <laughs> 근데 간호사분이 주사를 넣기 전에 살짝 멈칫하는 게 느껴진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 몇 초 멈칫하는 게 느껴졌어 내가. 흑 하는 게. 그래갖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지. 뭐지 씨발? 팬티에 똥 묻어 있었나? <laughs> 뭐지? 뭐지? 엉덩이 이뻐서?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내 엉덩이 이뻐. 그래갖고 이제 주사를 딱 맞고 알코올 솜으로 존내 비비면서 생각을 해봤죠. 왜 멈칫하셨을까? 왜 멈칫하셨을까? 생각을 했더니 내 팬티 색깔이 핫핑크야. 어떤 색이냐면은 이제 여기 찾아볼게. 이 색이었어 내 팬티색. <laughs> 지금도 입고 있어. 내 팬티색 이 색이야. 딱 이 색이야. 여기에 나 주둥 팬티 완성. <laughs> 이 얘기 하려고 지금까지 얘기한 거야 10분 동안.
하나, 둘, 셋!